아, 올해 저희 농사는 괜찮았어요. 저는 그 관정도 있고 물대기에도 조건이 나쁘지 않은 땅을 농사 짓고 있어서 괜찮았는데, 작년 올해 사실은 그 가뭄이 굉장히 심각해요. 올해도 그 여름 장마도 없이 지나갔거든요. 어, 물대기 어렵지 않은 사람들은 뭐 그 가을 거지 어렵지 않게 하기는 했는데, 가을에 그 김장 배추는 많이 상했더라고요. 그림 그릴 때보다는 아무래도 논밭에서 흙일하고 농사 지을 때가 제일 일상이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음, 물리적인 시간으로는 그 판화하고 그림 그리는 시간이 더 길 텐데, 왠지 모르겠는데 그림 그리고 있을 때보다는 농사 일하고 있을 때가 계산도 없고 마음이 좀 조용해진다고 할까, 늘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 나가 있는 걸 좋아하죠.
예로부터 심전 발견을 견성이라 하고 심전을 개발하는 것을 양성과 솔성이라 하나니.
제가 그 이야기를 이렇게 비유를 해봤어요. 나한테도 밭이 있다고. 그리고 그게 선대에서 물려받은 밭인데 어떻게 그렇게 까맣게 모르고 살았는지 모르겠다, 이런 이야기를 썼는데, 어, 생각해보면 마음 공부를 하겠다고 하면서 그 우리 존재가 그 마음밭으로 인식이 되는 순간부터 밭 주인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말하자면. 그래서 그 마음밭을 한번 환기시켜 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어, 저도 그렇지만 이 그림을 보게 되는 많은 사람들도 어, 나한테도 그 밭이 있는데 라는 생각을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기쁨을 얻었다고 하는 표현일 뿐이고요. 숙제를 한 장만 써오면 된다고 했는데 두 장 써온 학생 같은 거죠, 사실은. 뭐 별거는 아니고. 근데 하여튼 제가 생각해도 기특한 일이에요. 경전을 읽어도 그림거리가 찾기가 어려운 거예요. 삽화를 그리고 싶지는 않았고 대화를 나누고 싶었는데, 아 근데 수십 독을 사게 되니까 이렇게 자꾸 읽고 메모를 덧붙여가고 오래 하다 보니까 점점점 <clears throat> 뭐가 이제 건져질 게 생기더라고요. 젓가락에 뿔이 돋았는지 묵이 더 굳어졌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laughs> 어쨌든 그 건질거리가 생겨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작품이 됐는데, 근데 우리 시대가 사실 그 내 본마음이 어느 주머니에 들어있는지 다 모르고 사는 시대가 된 것 같아요. 대문 밖에 나가다가 지갑이나 카드 놓고 나가면 아주 화들짝 놀래서 돌아서서 다시 챙겨 나가게 되거든요. 근데 마음을 살필 채비를 하느라고 가령 그 화두나 원불교 표현으로는 의두라고 하시는데, 그 의두를 그 놓치고 나가는 것에 화들짝 놀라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염불이란 천만 가지로 흩어진 정신을 일념으로 만들기 위한 공부로, 염불할 때 다른 생각은 바닷길의 풍파와 같으니 생각 생각을 다 놓으라.
앞에 그 수박 그림을 그릴 때는 바깥에서 우리가 흔히 보게 되는 작은 그 식물 하나를 통해서 그 얘기를 했다면, 이번에는 삶을 설명하는데 많이들 그 풍파가 있는 바닷길, 물길 같이 설명들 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아주 단순화한 이미지로 형상화했어요. 크게 그 일어나는 파도 꼭대기에 작은 배 한 척을 탄 우리 모든 사람들, 제가 그 자리에 이렇게 앉아 있는 것 같은 기분을 느껴보시라고. 그래서 아주 큰 너울 위에 올라앉은 존재를 그렸죠. 촛불이 타서 그 심지나 초가 다 타고 나면 사라져 버리는 게 존재의 생로병사하고도 좀 닮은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켜면 밝고 끄면 어두운, 뭐 당연하다면 참 당연한 이야기인데, 등은 당연히 심지 있어야 타는 건데 심지 없는 등이 있다고 설명을 했어요. 선적인 표현이라고 이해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심지 없는 등을 켜라고 하는 거니까 마음의 불을 켜라고 하는 건데,
심중의 탐진치 그대로 두고 어찌 죄업 청정을 바라리.
음, 제가 유리병 속에 아주 이쁜 색깔의 사탕 같은 것을 이렇게 유리병에 바깥으로 보이게 그려놓고, 탐진치가 얼마나 영롱한지, 그렇게 매력 있는 것, 것 다 이렇게 내려놔야 탐진치를 놓는 일이라고 그렇게 설명을 했는데, 탐진치가 그냥 글씨로 이렇게 읽을 때는 추악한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놔버려도 좋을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제로 우리가 삶을 통해서 느끼는 탐진치의 내용인즉슨 그게 명예이기도 하고 사랑스러운 물건들이거나 존재이기도 하고, 또 그 욕심나는 물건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세상에 우리가 얻고 싶어하는 것, 누리고 싶어하는 모든 것들로 존재하는 거잖아요.
앉아서는 하고 서서는 못하는 선이면 병든 선이라.
대종경의 가르침을 그 가능하면 젊은 세대들하고 그 교감하고 나눌 수 있는 형식으로 그 해석하고 싶다는 욕심이 있었는데, 앉아서는 하고 서서는 못하는 선이면 병든 선이라고 말씀하시는 건 훨씬 솔깃하잖아요. 그런 이야기도 아, 그래도 여전히 지금 쓰기에는 좀 낡았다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 그 선도 테이크아웃 할 수 있다는 뜻이다. 그렇게 이제 또 좀 파격적인 표현으로 현대화를 했죠, 말하자면. 너희 법성이라는 말은 들어봤니? 어, 법의 성품이 있는 것처럼 이제 존재에는 그 이 자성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 거지. 너희들이 다 각각 자기 성품을 가지고 사는 거야. 근데 법성을 닮아서 살면 아주 잘 사는 것이 될 거고, 법성을 모르고 사는 사람들은 요 자성을 충분히 알기 어려운 거지. 그래서 그 자성이라고 하는 것이 분별이 없으면 이렇게 마구 행동하는 사람이 되기 쉬울 거 아니야, 그치? 무예가 장애라. 요 말은 무슨 뜻이겠어?
아, 정상이 아닌 거.
응?
정상이 아닌 거.
정상이 아닌 거? 그것도 좀 적절한 표현이 아니다. 장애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 그게 바로 장애라는 거야.
아. 흔히 판화 같은 게 잘 이런 식으로 쉽게 접할 수 없잖아요. 그림 같은 거 보면 약간 사람들 그린다든지 이 사람을 그려도 약간 기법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게 재밌어요. 약간 약간 각지면 뭔가 딱딱한 느낌도 그런 그림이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 약간 각지면서도 그 약간 그 안에서도 재미있고 약간 더 뜻을 알면 더 재밌잖아요. 그림이 이래서 이렇게 그렸구나 하는 그런 것도 느껴지고 그래요.
마음운전이라고 하면서 그 아주 그 급커브가 있는 도로를 달리는 자동차를 하나 그렸어요. 희로애락을 곳과 때에 마땅하게 써서 자유로운 마음기틀을 걸림없이 운용하되, 이렇게 말씀하신 대목이 있어서 기쁘고 슬플 때, 즐거울 때, 우울할 때, 뭐 어떤 때 어떤 곳에서라도 마음대로 활용하고 마음 기틀을 그렇게 자유롭게 쓸 수 있어야 한다고 하는 말씀을 이렇게 자동차 몰고 그 다소 위험해 보이는 길을 달릴 때 마음 쓰는 것처럼 그럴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자동차 운전에 비유해서 한번 그려봤고요. 어, 그 다음 대목도 마음 닦는 것에 관한 이야기인데, 그 소 길들이는 일하고 흡사하다고 하시면서 마음의 고삐를 놓치지 말고 마음 공부를 잘 하라고 최근 하시는 대목인데, 요즘 그 소 길들이는 것을 보신 일도 없을 것 같고 소를 길들여서 써야 할 일도 없는 시대가 돼버렸는데, 요즘 뭐 누구나 타고 다니다시피 하는 자동차 핸들로 그걸 설명을 하면 좀 현대적 실감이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런 그 핸들 그림으로 바꿨어요. 자기를 능히 이기는 사람은 천하 사람이라도 능히 이길 힘이 생기나니라. 어떤 생각 드세요? 이게 그 내 앞에 나를 조복하게 만드는 일, 그림 이미지가 바로 그거죠. 그게 마음 공부의 처음이자 끝이라고 하시는데, 우리는 살면서 나를 이기는 자리에 앉아보지 못했다고 하는 그림으로 된 고백입니다.
세상에 제도하기 어려운 사람이 있나니 하나는 마음에 어른이 없는 사람이요.
저희가 화내기도 하고 그래서 고함을 지르기도 하고 누구와 다투기도 하고 또 시기하고 미워하는 마음을 조용히 남들 눈치 못 채게 마음속에서 일으키고 있을 때 당신이 지금 혹은 내가 지금 잘못하고 있다, 그런 마음을 네가 내고 있구나, 이런 얘기를 해주는 마음속에 또 다른 존재의 목소리 같은 것이, 그래서 마음의 어른 한 분 모셨더니 말씀 없이 눈길뿐이다. 벙어리신가 귀머거리신가 조는 듯 쉬는 듯 볼 것 다 보시고, 마음에 들어와 있는 그 나를 지켜보고 있는 마음의 또 다른 존재 하나.
더 이렇게 다가오는 느낌, 그림으로 아, 이렇게 표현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하는 그러기도 했고, 이 표현을 하기 위해서 얼마나 고민을 많이 하셨을까?
경전을 대할 때 존엄성과 어떤 그 어, 저희들이 조심스러워지는 부분도 있는데 우리 이철수 작가님을 보면서 아, 이런 표현도 있구나, 어, 뭐, 어, 깨어있는 어떤 그런 작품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저도 이제 다시 한번 경전을 대할 때 다른 시각으로도 한번 봐야겠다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예술성도 그런 것이 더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잘해야 예술성이 생기고요. 잘못하면 어떤 거를 예술성이 생겨요.
나 그래서 판화가 주는 느낌이 다르다.
그러니까
우리가 해보면 버리지를 못하가지고 많이 넣어.
예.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근데 많이 버리고 이렇게 뼈만 남는, 남게 하는 것이 특별하신 것 같아요.
그러려고 애를 많이 써요. 이런 작품도 요 참회문 요 대목을 봤는데 이거 뭐 낱낱이 어려운 말씀이잖아요. 이걸 그림으로 이걸 어떻게 다 그리겠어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제 처음 이걸 읽으면서 감회가 꼭 이랬죠. 고통은 늘 심각한 고통이고 견딜 수 없는 고통이고 피하고 싶은 것인데, 여기서는 그게 고통이 고통이 아니라고 설명하고 있잖아요. 죄도 죄가 아니래요. 이건 그야말로 설명을 자칫 잘못 따랐다가는 큰일 날 대목인데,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항상 자성이 해광을 바라며 마음의 자유를 얻고 보면 그렇다는 거예요. 자성이 지혜의 빛을 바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림도 그 느낌을 잘 살려서 해보려고 애를 썼죠. 허공에 걸린 주전자에서 이런 놀라운 이야기가 쏟아져 나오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대종경을 공부하면서 저희도 이제 마음에 새기면서 살려고 노력을 하는데 어, 잘 와닿는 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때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오늘 작품전을 보러 오면서 감동을 받았던 건 저희들이 그냥 간과했던 대종사님 말씀을 어쩌면 좀 핵심인 부분을 꼭 집어서 저희들이 더 마음에 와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그림이라든지 그렇게 판화를 직접 음, 하셔서 저희들에게 그걸 말씀 대신 전해주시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그 잔상이 이렇게 오래 남아요. 어, 오래오래 남아서 명상하듯이 어, 그 대종사님 법을 즐기면서 마음속에 새기면서 또 이 내용을 내가 생활 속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를 이렇게 고민하면서 보게 되더라고요.
옛 경전을 인거하여 말하면 미덥게 듣고 쉬운 말로 직접 원리를 밝혀주면 오히려 가볍게 듣는 편이 많으니.
도덕은 원래 문자 여하에 매인 것 아니니 앞으로는 모든 경전을 일반 대중이 두루 알 수 있는 쉬운 말로 편찬하여야 할 것이며, 사람만 믿지 말고 그 법을 믿을 것이요.